안녕하세요. 직거래부터 화물차 매매까지 합리적인 화물차를 구해드리는 박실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굉장히 구하기 어려운 차량 중 하나인 변속기 오토인 현대 메가트럭 카고 차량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차량 같은 경우에는 2015년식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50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번에 차량 엔진 쪽부터 이제 외관 상품화 과정까지 모두 마무리를 해서 지금 영상 촬영을 진행하게 되었는데, 지금 차량 컨디션은 단언컨대 타 차량 부럽지 않을 만큼 좋은 컨디션을 유지 중입니다. 영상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차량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죠. 이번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적재함 상태도 굉장히 괜찮지만 철판 상태도 이제 구멍난 것 없이 우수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하부 프레임 갈빗대도 어디 크게 훼손된 부분 없이 튼튼한 모습을 유지 중인 차량입니다. 하부 프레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부 프레임까지 도색을 한번 진행을 해놨고, 지금 갈빗대도 아까 뒤에도 보셨지만 중간이랑 앞부분까지 훼손된 부분 없이 튼튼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타이어 상태도 트레드가 충분히 남아 있어서 이제 중고로 구매하신 뒤에 별도로 교체하실 부분 없이 이제 현장 <laughs> 투입까지 곧바로 가능합니다. 범퍼도 깨진 것 없이 깨끗하고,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2015년식이나 이 근방 연식들을 보면은 백화현상이나 이제 크랙이 간 라이트들이 많은데, 라이트도 반질반질한 게 이제 깨끗합니다. 반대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시동 걸고 에어 새는 부분이 있나 없나 꼼꼼하게 확인을 해봤는데 에어 새는 부분도 없이 잘 차올라 줍니다. 앞축 차량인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고요. 적재함 길이는 7.2m가 나오는 차량입니다. 공구통. 다음은 차량 실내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차량은 이제 차량 이제 실내에 평판 시트까지 작업이 되어 있어서 이제 운행을 하시다가 이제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쉬실 때 편안하게 쉬실 수가 있죠. 축 리모컨, 변속기 오토. 차를 이제 멀리서 가져오면서 간단하게 시운전 테스트도 다 해봤는데 엔진 미션 변속도 굉장히 부드럽게 잘 됩니다. 시동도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창문도 정상적으로 잘 올라와 줍니다. 요즘처럼 더운 날에 에어컨이 시원하게 작동이 안 되면은 그것만큼 머리 아픈 일이 없는데 에어컨도 냉매가스 새는 부분 없이 시원합니다. 당연히 방향지시등이라던가 크락션 이런 사소한 이제 기본 부분들은 모두 꼼꼼하게 확인해 마쳤고, 크락션까지. 차량은 전체적으로 흠잡을 부분 없이 이제 굉장히 양호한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 간단하게 시운전 영상도 보여드릴게요. 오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동 운전이 이제 많이 질리셨거나 아니면 수동 운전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께서 많이 찾으시는데, 근데 찾을 때는 매물이 많이 없다가 항상 있을 때 그때 놓치시고 수동 기어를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번에 상태 좋은 오토 차량이 들어왔으니까 변속기 오토 카고 트럭을 알아보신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수동 매물이랑 이제 가격 차이도 큰 차이도 없고 합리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라서 소비자분들께서도 중고로 가져가시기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죠. 아이고야. 차량 관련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